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느냐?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백성들을 모아놓고 연설을 그렇게 했죠. 그리고 오늘은 기도를 드리는데 솔로몬이 어떠한 내용의 기도를 하느냐, 또 솔로몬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가를 기도를 좀 통해서 보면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또 성전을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는 그런 기도를 여러분 했을까요? 첫 번째 말씀을 좀 보시면 23절의 말씀의 처음 부분을 여러분 좀 보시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은 솔로몬이 이런 신앙 고백으로 하거든요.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떠한 신도 하나님과 같은 그런 유일하고 위대한 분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솔로몬이 지금 가장 먼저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여러분 27절의 말씀인데, 27절의 말씀을 제가 좀 쉬운 성경으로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찌 땅 위에서 사실 수가 있겠습니까? 저 높고 높은 하늘 위에 하늘이라 할지라도 주님께는 부족할 터인데 하물며 제가 지은 이 땅의 성전이야 더 말해 무엇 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27절의 내용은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 너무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전 안에만 거하실 수가 없고 모든 만물에 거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이렇게 성전을 지어 놓았지만 이 성전보다 훨씬 크고 높으시고 전능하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기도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성전은 여러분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크고 위대하고 높으신 분이시지만 우리에게 교회는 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상징을 교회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다 계실 수 없지만 너무나 크고 놀라운 분이시지만 내가 낮아지고 낮아져서 낮아져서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 이름을 교회에 두고 내 임재와 능력을 너희 가운데 나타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교회를 오거나 교회를 대할 때 이런 마음이 필요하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교회에 다 이분이 계신다고 말할 수 없지만, 모든 만물에 다 계시지만 특별히 그분께서 교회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또 여러분, 세 번째로 하나님 어떠한 분이시냐, 23절 다시 한번 보시면 뒷부분을 좀 보시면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떠한 내용이 떠오르느냐, 신실하신 하나님, 특별히 언약을 지키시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솔로몬이 고백을 하는 거죠. 왜냐? 이 성전을 보면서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다윗에게 말씀하신 그 성전이 지어졌고 그 지어진 그 성전을 내가 지금 보고 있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하신 것에 대한 약속을 지키시는 그분을 내가 찬양하고 또 경배하고 송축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들에게 신실하시느냐? 여러분이 신실하고 하는 뜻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 하신 말씀에 대해서 분명히 책임을 지신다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들에게 신실하게 대하시는가 말씀을 보았더니 23절에 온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는 자들에게, 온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는 자들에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을 솔로몬이 드리고 있는 겁니다. 끝으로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을 우리가 좀 찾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30절에 중간 후반부를 좀 보시면 이렇게 솔로몬이 계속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32절의 처음 부분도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34절 처음 부분을 보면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35절, 36절, 39절 계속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고 하늘에서 들으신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하늘에서 통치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솔로몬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솔로몬이 고백했던 하나님을 좀 정리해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이 성전에 다 담을 수 없는 크고 놀라우신 분이다라고 하는 고백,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전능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고백, 신실하신 분이요 하늘에 계신 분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다라고 솔로몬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요, 이 교회에서 어떤 하나님을 좀 바라봐야 되느냐, 솔로몬과 같은 고백이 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고 놀라우신 분이시고 그분만이 유일한 분이시고 그분만이 전능하신 분이시고 이 성전 안에 물론 계시지만 다 담을 수 없는 그런 분이시고 이곳에 하나님의 이름을 주시고 임재와 영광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 그 사실을 우리가 예배하고 경배하고 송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이 교회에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은 고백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시다. 성전 안에 계시지만 성전 안에 다 담을 수 없는 크고 놀라운 분이시다. 신실하신 분이시고 하늘에 계신, 그리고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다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이 교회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예배하며 찬양하며 송축하는, 그리고 올바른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